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하는 캡틴입니다. 자, 오늘은 캡컷에서 배경 제거 기능을 활용해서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신 것처럼 블러 처리, 즉, 나만 빼고 모자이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캡컷 강의 8강에서 모자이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특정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 모자이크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완전 정반대로 나를 오히려 더 드러내고 나를 제외하고 모자이크하는 방법입니다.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보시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캡컷을 실행했고 아까 오프닝에서 봤던 영상을 불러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모자이크를 하려고 하는 영상을 가져오신 후 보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PIP를 불러올 건데요. PIP를 불러올 때 여기 지금 하얀 선 있죠? 이 인디게이터를 기준으로 위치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메인 동영상과 똑같은 모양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일 앞에서 두는 게 맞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PIP를 추가를 하면 이 부분부터 PIP 영상이 시작하기 때문에 메인 동영상과 PIP 동영상 위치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이렇게 위치를 맞추신 다음에 pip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pip 추가하는 방법은 알고 계시죠? pip를 눌러 주시고 pip 추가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가져왔던 영상을 다시 또 추가해서 올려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pip 레이어가 하나 더 생기면서 두 개의 레이어가 생성이 됐습니다. 위에 있는 게 메인 동영상 레이어고요. 밑에 있는 게 pip 동영상 레이어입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구분하실 때는 지금 크기가 거의 비슷해서 구분이 안 되는데 화면에 손을 딱 갖다 대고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줄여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테두리로 쌓여 있으면서 작게 된게 PIP로 추가한 영상이고 뒤에 있는 게 메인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 동영상과 PIP 동영상의 모양이 틀린 곳은 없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 되돌아가기 해서 어떠한 클립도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편집 효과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기본에 들어가줍니다. 그리고 쭉 올려주시면 여기 흐리게 보이시죠? 이 흐리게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블러 효과가 약간 적용이 된거 보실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조정이라고 나와 있는 이 화면을 꾹 눌렀다가 손을 딱떼 줍니다. 그러면은 강도를 또 조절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블러 효과가 진해졌죠? 그럼 이렇게 편집 효과 레이어가 추가되면서 블러 효과가 입혀졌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클릭을 하시고 복사를 눌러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대상을 누르게 되면 메인 동영상에 블러를 입힐 건지 PIP에 편집 효과를 입힐 건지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정도만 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타임라인 길이를 맞춰야 되잖아요. 지금 이 편집 효과의 길이는 여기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영상 전체에 넣고 싶기 때문에 타임라인을 쭉 줄이신 다음에 이렇게 끝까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길이까지 다 맞췄습니다. 그럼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되돌아가기를 하시고, 딱 보시면, 어, 아까 있었던 PIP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위에 물방울 표시에 조그맣게 나와있죠? 이게 PIP 동영상인 겁니다. 그래서 클릭을 딱 하시면, 이렇게 다시 아까처럼 추가가 됐고, 그럼 저절로 PIP 동영상이 선택이 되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배경 제거를 입힐 건데, 이제 배경 제거를 입힐 때, 이렇게 작게 한 상태에서 입혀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꽉 채운 상태에서 바로 제 모습만 이렇게 두고 블루 처리를 하고 싶잖아요. 그럼 이렇게 화면에 원하는 대로 크기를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저는 꽉 채워볼게요. 이렇게 넘치진 않게 채우되 이렇게 화면에 꽉 채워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PRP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 넘겨보시면 여기 배경 제거라고 나와있죠? 이 배경 제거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배경 제거가 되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바로 될 때도 있고 여기 왼쪽에 배경 제거가 되는 중 해가지고 퍼센테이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100%가 꼭 되고 나서 확인을 하거나 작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끝난 겁니다. 엄청 간편하죠? 이렇게 해서 클립을 넘겨서 보면요, 아까 오프닝에서 보신 것처럼 내가 있는 이 부위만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다 오자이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영상을 쉽게 모자이크를 입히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거지만 이렇게 서서 움직이는 장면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픽셀스에서 찾아서 가지고 왔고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PIP로 같은 영상을 추가를 한 다음에 다시 편집 효과를 넣어서 영상의 길이와 크기를 맞춘 다음에 그대로 배경 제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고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나머지 부분 다 가려져 있고 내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